오늘은 월요일 아침, 날씨가 춥네요. 남편이 감기 기운이 있네요. 따뜻한 국을 먹으면 좋아지겠죠? 부추는 농약을 빼기 위해 물에다가 담가 두었어요. 부추를 담가 놓으면 밑에 흙이 가라앉아요. 부추 끝에 영양소가 많다고 하니 깨끗이 싹싹 비벼서 이렇게 씻어줘요. 부추가 준비됐고요. 양파를 준비해요. 양파도 준비하고 계란도 준비를 해요. 찬물에다가 육수로 바지락과 무를 넣었죠. 그리고 끓여줍니다. 양파도 넣어주고요. 바글바글 끓어오르죠? 이때 계란을 부어줍니다. 계란을 젓지 마시고 그대로 조금 놔두세요. 간장과 소금, 미원을 조금 넣어줬어요. 이제 부추 계란국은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조금 있다가 부추와 마늘을 넣어주면 됩니다. 간을 맞출 때 센 불로 놓은 상태에서 하면 거품이 많이 생겨서 넘칠 수가 있어요. 간을 맞출 때에는 센 불로 하지 마시고 약불이나 중간불로 해주시고, 부추와 마늘을 넣을 때에는 꼭 불을 꺼주시고 넣어줘요. 불을 끈 상태에서 부추를 넣어줘야 이 부추 향이 나면서 국물 맛도 개운해져요. 따뜻한 국은 준비가 됐는데 반찬이 없네요. 월요일 아침이라 간단하게 그냥 닭가슴살 샐러드를 준비했어요. 어제 삼겹살 구워 먹고 남은 야채를 이렇게 넣어둔 것을 꺼내서 후다닥 샐러드를 만들어 봤네요.